이러니까 요즘 매미가 안 보이지. 사람이 다 잡아먹었어.
근데 왜 퍼온 걸 여기다가 배설하냐 이 녀석아.
방송에서 같이 보면 좋은 글. 바퀴벌레 튀겨먹은 글. 우우우우우우. 아니 왜 혼자서 설국열차 하냐고. 요약하자면 새우 맛이래요. <laughs> 그러면 그냥 새우를 먹어! 바퀴벌레 매미 먹지 말고 그냥 새우를 먹으면 되잖아. 그냥 새우를 드셈.
그 새끼들 새우를 안 처먹어 본 거 아니냐?
<laughs> 몰라 몰라 모르겠다고. 무서워 무서워 무섭다고.
지금 보고 있는 개띠기들 앞으로 새우 먹을 때 바퀴벌레 생각난다. 수고.
아니 이미 되게 많이 들어봤어. 곤충 먹을 때 새우맛 난다 뭐 이런 비유 많이 들어봤거든.
뚜벅커피에 올라오는 글 포경수술후니 매미 튀겨먹기.
그런데 새우가 들어가긴 들어가더라. 맛있긴 맛있더라.
매미는 안 먹어. 새우 첸트 애들도 바퀴벌레 맛남.
당장 사과해! 우리 새우 텐트는 잘 지내고 있어. 어항 속에서 행복하게. 디퓨저에다가 똥쌈. 근데 새우 텐트가 그 2탄 디퓨저라고 이산화탄소 공급하라고 여기다 <laughs> 넣어놓은 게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자꾸 올라가서 똥 싸. 새우 텐트가. 생긴 게 <laughs> 변기같이 생겨서 그런 거라고? <laughs>
새우첸트 어항물 한 국자 떠서 라면 끓여 먹으면 새우물이 얼큰물 죽이나요?
사과해! 사과해! 우리 새우 텐트 식용이 아닙니다. 사과해! 사과하라고! 아, 나 그리고 어항 물잡이? 이런 거 좀 잘 되고 나면 구피 키우고 싶어요. 구피. 구피인데 그 뭐지? 아, 이름이 되게 복잡하던데.
정보 새우 알러지 있으면.
구피가 무슨 이름이 귀족 같아. Platinum Pure White Blue Sight 아가씨입니다 할 때 약간 그렇게 <laughs> 나오는 귀족 이름 같은 거 달려있는 그런 구피 키우고 싶음. 아, 근데 모르겠어. 좀 고민되는 게 그냥 이렇게 쓱 봤을 때는 와, 물고기 화려하고 예쁘다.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 너무 멸치같이 생겨가지고 내가 이딴 걸 키울 수 있을까 <laughs> 싶기도 하고. 멸치에 새우면 그대로 냄비에 올리면 육수 끝내줄 것 같다고? 당장 사과해! 당장 사과하라고. 리본 구피? 아, 이름이 뭐였더라? 케데헌 비슷한 거였는데? 그 이름이 케데헌 비슷해. 케데헌. 골든 구피. 아, 아니야. 아, 모스크 블루, 막 네온 blue. Neon Pure White인가? 내슈화! 내슈화! 이게 뭔 뜻인지 알아? Neon Blue Super White란 뜻임. 이름 졸라 귀족적이야. 케데헌이랑 비슷함. 케데헌도 케이팝 데몬 헌터스 줄인 거잖아. 얘네는 cannibalism 없나요? 있어. 자기 새끼 다 주워 먹는데. 구피는 무조건 산실해야 됨. 다 잡아먹음. 개체수 조절 생각하면은 좀 잡아먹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구피 개체수 많아지면 나눔하자고. <laughs> 재밌겠다. <laughs>